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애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파도가 들려주는 자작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Yep, I hear you. Hello.
Hello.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 맵은요, 히깅스 헤븐이고요. 히깅스 헤븐이라면 뭐 이제 다들 아시죠? Main house 앞에 헛간이 있는 map이죠. 자, 제이슨 누군가요? 제이슨이 미스터 아이씨 같아요. 미스터 아이씨인가요? 미스터 아이씨. 어? 제가 제이슨입니까? 이런 이런 이런
So young.
이런 이런 불쌍한 친구들.
So pretty.
Poor my friend.
Kill them all, Jason.
자, 이번 판도 all kill 한번 도전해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갈 위치는 전화기입니다. 경찰의 전화죠. 자, 여기다가 덫을 설치해 놓을게요. 덫을 하나 더 설치하고요. 네, 독침 수거해주고, 그리고 문을 부셔 놓을게요. 문을 부셔 놓겠습니다. 자, 오늘 제이슨 많이 걸리네요. 느낌 괜찮은데요? 자, I'm here, my friend. 하나, 두 방향 부셔져요. 제가 왔습니다. 하나, 둘. 자, 부셔졌고요. 여기도 부셔놓을게요. 하나, 둘. 자, 여기도 부셔놓고요. 바로 자동차로 텔레포트를 하겠습니다. Main house죠? 자, 이 앞에다가 덫 하나, 배터리 앞에다가 덫 하나, 가스 주입구에 덫 하나. 자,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됐고요. 자, 한번 볼게요. Main house에 사람이 있네요. 아마 2인용 자동차에 지금 무언가 또 액션을 취하고 있을 거고요. 여기 바로 뒤진 다음에 메인 2인용 자동차로 가겠습니다. Hello there. Nice to meet you. Come here, my friend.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Come here. Oh, you got a knife.
Up, Jason.
You got a knife, my friend.
Find them.
자, 주머니 칼이 이제 더 이상 없지?
Kill them.
더 이상 없지? 자, 다른 데로 갈게요. 자, 여기 보트? 아니야. 여기 자동차로 갈게요. 저쪽으로 갔죠. 저쪽으로 도망갔는데 제가 시프트가 아직 활성화가 안 됐어요. 이제 5초, 4초, 2초, 1초. 시프트가 활성화가 됐습니다. 가보죠. 뭐해? What are you doing, my friend?
오케이. Catch this. Catch this, my friend. Oh! Oh, it's my bad. I'm sorry. I'm sorry about that. 자, 바로 죽였고요. Kill time이 1분 이상 안 걸렸죠?
They deserve to die, Jason.
자, 이쪽에 사람이 있네요. 이쪽에 사람이 있죠? 여기에요. 여기.
Make them suffer.
자, 어딨니? 방금 봤는데. 자, 시프트로 달려갈게요. 저기 다리에 사람이 있거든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앞에 가서 Come here, my friend. Oh! You got a knife.
Take you from me, Jason. Don't let them.
How many knife you guys have? 자, 얼마나 나이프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갈게요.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가서, 자, 여기 오고 있네요. 일로 오세요. 이라세이마세. 일로 와요. Come here, my friend. 자, 창문으로 들어가려 하겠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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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똑같은 애가 두 명이나 있어. 뭐야, 쌍둥이야? Hey, catch this. 어! 제가 아직까지 생존자가 이걸 손으로 받아내는 생존자는 못 봤거든요. 언젠간 있겠죠. 이렇게 던지다 보면 언젠간 누군가는 생존자가 손으로 받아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They deserve to die, Jason. Make them suffer.
It's my mommy's order. 한 방, 두 방이면 부셔져요. 두 방이면 부셔져요. 자, 저쪽으로 갔죠? 절로 도망가는데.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자, grab! 아이고. 자, 시프트로 달려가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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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넌 좀 많이 맞아야겠어. 1 and 2 and 3 and 4. 오케이. Wait, wait. The last one. 아직 한 발 남았다. 빠야. 자, 갔고요.
Don't stop, Jason. They deserve to die.
네, 알았어요, 어머니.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Make them suffer. 오케이, 어머니. 멈추지 않겠습니다. 멈추지 않고 정진할게요. 자, 이쪽에 사람이 있죠? 이쪽에 소리가 나요. 자, 퓨즈박스로 가겠습니다. 퓨즈박스로 가서, 자, grab 한번 해주고. 어딘가요? 네, 저기 있네요. 자, 여기로 가서, 자, 여기죠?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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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Oh, I'm sorry, my friend. It's my mommy's order. I'm sorry. I'm sorry, my friend. I'm sorry, my friend. Forgive me.
자, 잡았고요. 자, 이제 3명이 남았죠?
That's my Jason.
3명 남았는데요. 보트에 뭘 하고 있나요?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보트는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보트에는 프로펠러도 안 끼워져 있고요. 보이시죠? 프로펠러가 끼워져 있다면 모터가 내려가 있거든요. 올라가 있는 거 봐서 프로펠러도 안 끼워져 있고요. 가스는 뭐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자동차로 가겠습니다. 자, 가자마자 grab. 저기 쪽에 사람이 있죠? 어허, 설마 너 우리 엄마 온 먹으려고 하는 거니? 가볼게요. 자, 시프트로 달려가겠습니다. 자, 스토킹 모드 켜주고요. 자, 여기 있구나. Where are you going, my friend? Marco? Marco?
Ugh, go away, Chad.
I like you, my friend. Come here.
I got the key. I got the key.
하나, 둘, 셋.
I need to go. Oh, hi, Jason.
Oh.
Senpai, no.
Hello, Jay. Hello there.
No.
Hello, my friend. 하나, 둘.
Go away, Jason. Jason.
Okay, my friend. 자, 무효화 시켰고요. 시프트로 가겠습니다. 시프트로 가서 여기 맞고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Oh!
어디 갔어? 어디 갔어?
Yeah.
Where are you, my friend?
I'm totally not here.
자, 어디로 도망갔니, 너? 이 쥐새끼 같은 자식. 방금 제가 입구를 막아서 못 나갔을 텐데요. I gotta pee. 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오케이. Drink it. Drink it. Oh, it's really fresh water. Are you thirsty? Yeah. Oh, I'm sorry. 자, 화장실에서 물 마시기가 죽였고요.
That's my Jason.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자, 어디 있나요 또? 한 명 근처에 있었는데요. 아, 저기 있네요. 자, 스토킹 모드 켜주고요. 근처로 텔레포트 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 있나요? 시프트 바로 써서 자, 앞에 가서요. 자, 잡겠습니다. 오케이. 넌 좀 많이 맞아야겠다. 어! You got a knife!
Get up, Jason. Find them. Kill them.
주머니 칼이 있었어. 다 까부셨나요? 다 까불었나요? 어디 갔나요? 자, 다 까불었습니까? 님들 다 까불었나요? 아, 거기로 들어가시겠다? 그거 굉장히 안 좋은 생각인데요. 자, 일단 센서 한번 켜보고요. 스토킹 모드, 그 다음 시프트. 자, 들어갈게요. 갑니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넌 좀 많이 맞아야 돼.
I can't do anything. No!
넌 좀 많이 맞아야 돼.
야! 두 대, 세 대, 네 대. 자, 마지막 한 대, 한 대. 자, 마지막 한 대. Die! Where is your head? I'm sorry, my friend.
That's my Jason.
자, 저쪽으로 나갔죠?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자, 뭐야? 아, 덫이 있었어?
Take you from me, Jason. Don't let them
자, 갈게요. 이쪽 방향이거든요. 이쪽 방향이면은 여기 다리죠. 다리로 가자마자 grab 한번 해주고요. 열감지 켜주고. 어딨나요?
was gonna hide somewhere, but I guess not.
자, 이쪽으로 와서 이쪽이죠. 여기 앞으로 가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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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예요?
What? No!
뭐야? 야, 왜 안 잡혀? 야, 왜 안 잡혀, grab이?
take you from me, Jason.
아!
Don't let them.
You hurt me. Why you hurt me, my friend? 하나.
Tommy, help us!
하나. 둘. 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자, 토미 help us. 토미가 등장을 한 것 같아요. 토미가 등장을 한 것 같죠? <laughs> 저에게 보너스죠. 자, 스토킹 모드 켜주고요. 어딨나요? 자, grab 안 당했고. 한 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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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Really?
Where are you going, my friend? Don't be afraid, my friend. 자, 문장군이 하나, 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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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못 맞췄고요. 자, 글로 나가려고? 글로 나가시겠다? 자, 그럼 이쪽으로 텔레포트를 해주고요. 안 나왔니? 집 안에 있어요. 한 대, 두 대. 자, 밖으로 나간 것 같아요. 어디 갔니? 시프트 들어갈게요. 자, 이쪽에 있네요. 저쪽에. 야!
They want to hurt you, Jason.
야, 아까부터 이걸 많이 당하네요.
Let them.
Grab 판정이 좋아서 대충 후려잡아도 grab이 될 줄 알았는데 요즘에 잘 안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얘도 좀 많이 맞아야겠어. 너 혼나야겠어, 내 친구. 혼나야겠어.
No!
Where are you going?
Don't do that. Don't be that cheesy.
What's your name? Cindy Kane?
Wooby!
자, 가까이 가서 한 대 때리려고 하겠죠? 때리려고 할 때 바로 지금 시프트 잡고요. 넌 좀 많이 맞아야겠어.
Get up, Jason.
How many knife do you have?
Find them.
Oh shit.
Kill them.
That's the first time you've been hit by one.
Oh, are you first time?
I'm just really good at hitting people.
자, 여기로 들어갔네요. 이 안으로 들어갔고요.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시프트로 들어갈게요. 여기 문이 부셔져 있나? 열려있네요. 어딨나요? 어딨나요? 집 안에 있으신데요? 여기 있습니까?
No!
어!
Jason,
어!
Oh.
do you know what your worth is?
오케이.
Really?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I give you one chance.
You can never die.
Okay?
What one chance?
I give you one question. If you right answer, you will live. You will live. But if you wrong answer, I will kill you. Okay? Okay?
Just it's hard to hear over the music though, okay?
Okay?
What?
You understand? You understand that? Answer that.
Yes, I can't hear you over the music.
Okay. The question is,
What is the question?
what name is South Korean president's name? Number 1, Kim Jong-un. Number 2, Trump. Number 3, Bush. Number 4, Moon Jae-in. And number 5, Jason. Answer that. The 5, 4, 3, 2, 4, 4, Jason?
What was the fourth one? The fourth one. Moon Jae-in.
No, it's one wrong answer.
Moon Jae-in.
It is one wrong answer.
Moon Jae-in!
The name is Moon Jae-in.
Wow. Do it. I said that!
아, 자, 자.
I did say that.
Oh, you say that? Oh, it's my bad. It's my bad. Oh, I'm sorry, my friend. It's my bad.
That's my Jason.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문재인이라고 했습니까? 문재인이라고 했습니까?
Can't even be bothered to hold up anything.
저는 제이슨이라고 한 줄 알았어요. 문재인이라고 했습니까?
To be fair, she did actually say that, so.
Come to mommy, Jason. Come to mommy.
아, it's my bad. I'm sorry, my friend. It's my bad.
<laughs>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맞췄는데 살려줬어야 되는데 제가 원래 30초로 주려고 했거든요. 네, 살려줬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죽였네요. 자, 제이슨을 또 all kill 했네요.